예수님의 부활 이야기.
안녕, 나는 이나야. 나는 예루살렘 성에 살고 있어. 나는 아빠, 엄마, 남동생, 그리고 귀여운 양 하트와 함께 살고 있어. 얼마 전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찾아오셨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사람들은 큰 소리로 외치며 예수님을 환영했어. 그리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많은 기적들을 행하셨지. 그러나 어느 날부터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워하고 핍박하기 시작했어. 특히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임을 믿지 않고 신성모독이라며 예수님을 멸시했지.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을 죽일 못된 계획까지 실행했어.
저 예수를 당장 잡아라.
대제사장과 군인들이 예수님을 끌고 갔어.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싫어했지. 나와 하트는 예수님을 어디로 데리고 가는지 따라가기로 했어. 그들은 예수님을 대제사장 집으로 끌고 갔어. 나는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어. 예수님이 무사해야 할 텐데. 나는 하나님께 기도했어. 하나님, 예수님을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다음날 아침, 아빠, 엄마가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어. 예수님이 재판을 받는다는 무서운 이야기였어. 예수님은 죄를 지은 적이 없는데 무슨 재판을 받아? 나와 하트, 친구들은 예수님이 재판받는 곳으로 달려갔어. 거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지. 사람들은 많이 흥분해 있었어. 예수님이 재판석에 서 있는데 사람들은 소리 질렀지.
십자가에 못 박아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나도 친구들과 함께 소리 질렀어.
예수님은 죄가 없어요. 예수님을 풀어주세요.
빌라도 총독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결정했어. 그는 손을 씻으며 말했지.
이 사람의 피는 너희가 당하라.
사람들은 소리쳤어.
그의 피를 우리와 자손들에게 돌리시오.
나는 마음이 너무 아팠어. 예수님은 죄가 없단 말이야. 군인들이 예수님을 끌고 가서 나왔는데 머리에 가시관을 쓰고 피를 흘리고 있었어. 예수님은 어깨에 십자가를 메고 있었지. 예수님의 몸은 말이 아니었어.
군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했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네가 왕임을 우리가 믿겠다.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하나님이 구원할걸?
하나님, 예수님을 도와주세요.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을 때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기도했어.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세요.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다 이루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죽어가고 있는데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있었어. 나는 너무 마음이 아프고 슬펐어. 예수님이 죽으실 때는 온 세상이 캄캄해졌지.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을 때 큰 소리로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라고 기도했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죽으신 모습을 보면서 슬퍼했지. 나도 너무 슬펐지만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은 무언가 소망과 위로를 주었어. 요셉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세마포로 싸서 바위를 판 무덤에 넣고 돌문으로 막았어. 나와 하트는 집으로 돌아갔어. 슬펐지만 예수님의 마지막 말을 생각했어. 나와 하트는 안식일이 지난 첫날에 예수님의 무덤에 가고 싶었어. 새벽 일찍 일어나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갔지. 내가 왔을 때 여자들이 있었어. 나와 하트보다 먼저 온 여자들이 무덤에서 예수님을 찾고 있었어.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 지진이 나서 땅이 흔들리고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여자들에게 말하는 거였어. 나와 하트는 멀리 떨어져 있어서 천사가 여인들에게 말하는 소리를 다 듣지는 못했어. 여인들은 천사 말을 듣고 몹시 놀라 기뻐하였지. 무슨 이야기를 한 것일까? 나와 하트는 조금씩 가까이 다가갔어. 천사가 말하는 소리가 들렸어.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말씀대로 살아나셨다. 너희는 제자들에게 이 소식을 알려라.
여인들은 달리기 시작했어. 무덤에는 예수님이 없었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나와 하트는 너무 기뻤어. 친구들에게 이 소식을 알려야지. 나는 여인들이 가는 곳으로 달려갔어. 나는 달려가다가 멈춰섰어. 앞에 그 여인들이 엎드려 있는 거야. 그 앞에는, 아니, 예수님이잖아.
예수님이 여인들에게 말하는 것을 들었어.
평안하느냐? 무서워하지 말라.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에서 보자고 전해라.
여인들은 제자가 있는 동네로 달려갔어. 나는 너무 기뻤어. 예수님은 죽지 않았어. 예수님은 부활하셨어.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셨어. 이제 알겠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한 말씀을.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죽고 부활한 거야. 부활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을 때 마음의 슬픔과 걱정이 사라졌어. 이 기쁜 소식을 친구들과 아빠, 엄마에게도 알려야지. 하트야, 가자! 나는 동네로 달려갔어. 그러면서 외쳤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